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캐나다 사는 남자 캐사남입니다. 여러분, you're welcome, you're welcome. 어, 상대방이 고마워할 때 아유, 아니에요. 아우, 천만에요. 아우, 별 말씀을요. 라고들 많이 표현하시죠? 네, 이렇게 상대방의 고마운 마음에 대한 대답으로 이 you're welcome, you're welcome을 사용하게 되는데요. 어, 이렇게 고맙다는 말에 대한 대답으로 이 you're welcome 말고 다른 표현도 혹시 알고 계시나요? You're welcome만 알고 계셨다면 네, 이번 영상에서 you're welcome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다른 유용한 표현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not a big deal, not a big deal, not a big deal. 아무 일도 아니에요. 별거 아니에요. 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No worries, no worries, no worries. 괜찮아요. 걱정 마세요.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이거 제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No worries. 그리고 no problem, no problem, not a problem. 둘 다 괜찮습니다. No problem, not a problem. 전혀 문제, 문제되는 거 없어요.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. 괜찮습니다. 라는 표현이고요. My pleasure, my pleasure. 이거 영화에서도 자주 나오죠? My pleasure. 어, 도움이 되어 좋네요. 도움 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. 라는 표현이 되고요. Happy to help, happy to help, happy to help. 도와드려서 기뻐요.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you're welcome과 같이 묶어서 정리해 두시면 기억하기 쉽겠죠? 어때요? 정말 쉽죠? 상대방이 고마움을 표현할 때 그 대답으로 오늘 같이 정리해본 표현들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you're welcome에 너무 익숙해지셨다면 오늘 같이 정리해본 표현들 같이 한번 사용해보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 캐사남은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